결혼 이후에 이제 둘째를 낳고 신앙생활 시작을 했는데 그때 목사님의 말씀 가운데 저에게 들려지는 말씀이 내 마음과 머릿속에 스폰지처럼 쌓여지는 거 느꼈고, 고난을 당했을 때 뭐 새벽 기도 또 기도원 이렇게 굉장히 열심히 기도하러 다녔을 때 그때 이제 하나님을 진짜 만난 것 같아요.
실제적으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느끼게 된 것은 청년부 겨울 수련회 때 기도원 동산에 올라가서 밤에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만져주시고 내 안에 뜨거운 감동의 물결을 봤을 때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는구나, 그런 걸 많이 느꼈습니다.
제가 이제 목사님으로부터 듣기 전에 자꾸 소문이 나길래 제가 기도했어요. 저는 아니라고. 그 목사님을 찾아갔어요. 저는 아니라고. 아무 말씀도 안 하셨는데. 근데 오늘 수요 말씀 예배에 왔는데 그날 말씀이 나귀를 타시는 예수님의 말씀이었어요. 그때 제가 그 기도를 하고 있어서 그랬는지 저에게 말씀하시는 거는 저보고 나귀가 되라는 말씀같이 느껴졌어요. 나귀, 나를 쓰시겠다고 하는 말씀인가 보다. 그렇게 그날 느껴졌습니다.
마음이 떨리고 몸이 떨리고 내 마음이 정신이 없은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과연 이것을 내가 해낼 수 있는지 그런 두려움도 몰려왔었고요. 그런데 저 가슴 깊이 한편에서는 좋았던 감정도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한 사람이 되고 싶고, 또 하나는 나로 인해서 우리 성도분들이 행복해하고 웃는 나를 보면서 성도님들이 교회에 오고 싶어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심부름꾼으로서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으로 제가 순종하겠다, 그런 마음으로 가겠습니다.
첫 번째는 항상 웃는 장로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는 정직한 장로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세 번째는 하나님께 먼저 묻는 그런 장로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제가 기도하는 장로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 더 많이 사랑하고 품는 그런 장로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기봉 장로님과 임명자 장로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김기봉 장로님, 교회학교 학생들을 오랜 동안 섬기시고 헌신하실 것 감사합니다. 임명자 장로님, 성도들과 교회를 늘 섬기시는 선한 모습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역과 삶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임명자 장로님, 김규봉 장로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하시고 교회의 든든한 기둥이 되어 주시길 기도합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섬김의 리더십으로 교회를 돌보시고 겸손과 사랑으로 성도들의 필요를 살피는 참된 목자가 되어 주시길 기도하겠습니다. 두 분 장로님 취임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임명자 장로님, 장로 취임을 축하드려요. 앞으로 부곡교회에 하나님의 선한 일에 쓰임받는 좋은 장로님 되길 바래요. 축복합니다.
꽃과 같은 임명자 장로님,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사랑 넘치는 장로님이 되실 줄 믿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임명자 장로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 하나예요. 이제까지 해오셨던 것처럼 똑같이 앞으로 사시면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실 것 같아요. 축하드립니다, 장로님.
제가 어렸을 때부터 교회 학교에서 저희 어린 학생들을 가르쳐 주셨던 분이 우리 김규봉 장로님이셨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장로님이 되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축하합니다.
김규봉 장로님 장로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아이들의 그 선생님이셨을 때가 기억이 나는데요. 우리 아이들을 그 온유함으로 품어주시고 항상 귀 기울여 주셨던 그 모습이 항상 감동이었어요. 그 모습 그대로 힘이 되어주시는 그런 귀한 장로님 사역이 되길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샬롬, 우리 김규봉 장로님 취임을 축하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정말 귀하고 신실한 일꾼으로 쓰임 받으실 거예요. 항상 응원하고 있고요. 멋있는 장로님 축하 축하합니다. 그리고 기도 많이 할게요. 감사합니다.
김규봉 장로님,
임명자 장로님
축하합니다. 맛있는 거 많이 사주세요.
기도로 중보하겠습니다.
좋은 데도 많이 가주세요. 사랑합니다.